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김민주입니다. 오늘 아침 공기가 어제보다 더 차갑습니다. 서울을 비롯한 전국 많은 지역이 올가을 들어 가장 쌀쌀한 아침을 맞이했는데요. 낮 동안에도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고 십칠 도 선에 머물겠습니다. 오늘 외출하신다면 도톰한 겉옷을 입고 나가셔야겠습니다. 벌써 시월의 마지막 주를 앞두고 있는데요. 내일 아침 기온은 구 도로 오늘보다 기온은 높겠지만 중부지방은 점차 흐려져 비가 오겠습니다. 비는 화요일이면 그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맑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위성 영상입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울릉도와 독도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중국 상해 부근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내륙을 중심으로 낮은 기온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 오 도, 춘천은 사 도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동해안 지역 오늘 대체로 맑겠고요. 속초의 아침 기온 십 도, 강릉은 팔 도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남부지방도 현재 쌀쌀하고요. 낮 기온은 광주와 전주 십팔 도, 부산 이십 도, 대구 십구 도까지 오르며 선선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와 남해상에서 최고 이 미터, 동해상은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